안녕하십니까, 신박한 운전입니다. 네, 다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네, 전 퇴근합니다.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. 지금 산불 때문에 난리 났죠? 네, 바람이 또 이렇게 많이 부니까 산불이 좀처럼 진화가 안 되나 봅니다. 넌 왜 자꾸 뜨니? 띵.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퇴근합니다. 바람 진짜 많이 불대. 미세먼지도 아침에는 보통이었는데 갈수록 나빠지더만은 부에 막 나쁘네. 예. 제가 알레르기가 좀 심해가지고 오늘 그 알러지 약을 하나를 먹었더만 해롱해롱합니다. 예. 그래갖고 아까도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졸고 앉아있었고. 어휴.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자, 빨리 집에 가자.
전방에 사고 다발지역입니다.
퇴근은 언제나 즐겁죠. 예. 오늘 유튜브 좀 보다가 그 올란도를 정말 많이 타시는 분 인터뷰하는 거를 봤거든요. 예, 봤는데, 올란도 1.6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크리티컬한 그 고장이 생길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. 예, 저는 그때 그거를 잘 몰랐는데 뭐 때문에 그런 건지 오늘 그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 체인 가이드? 체인이 늘어나나? 하여튼 뭐 동력계통 쪽에 체인, 타이밍 벨트가 있는데 그건 아마 체인인가 봐요. 예, 타이밍 체인이 늘어나가지고 뭐 그 체인이 늘어나면 그 가이드를 이렇게 출렁출렁출렁 거리면서 가이드를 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좀 문제가 있는지, 예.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올란도 1.6을 구매하실 거면 그 수리비는 좀 생각을 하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제 올란도 2.6하고, 2.0하고 LPI하고 두 가지인데,
전방에 커브 구간입니다.
초기형 올란도는 젠1 미션이라서 패스하고, 올란도 1.6부터 이제 젠3 미션 달리가 나오는데 그것도 1.6 뭐 체인 때문에 문제라 카이 패스하고, 그럼 이제 그 중간에 끼인 거 이제 젠2 미션 달고 있는 올란도 2.0 디젤을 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올란도 2.0 디젤에 LTZ에 safety pack 들어간 거를 찾아봤더니 14, 15년식 밖에 없더라고요. 네, 14, 15년. 근데 14년식도 14년식에 15년형을 봐야 돼요. 그게 이제 거의 끝물, 그러니까 15년형으로만 한 해 딱 생산이 된 것만 safety pack이 들어갔나 봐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중고차 좀 알아보니까 뭐 500에서 한 700, 800 정도 하대요. 그런 거 한 대 사면, 예, 패밀리카로 좀 충분할 것 같은데, 이게 차가 그렇게 크지 않고 크루즈 베이스로 만들었대요, 그 올란도를. 그래서 그런지 차가, 올란도 지나간다. 차가 그렇게 준준형 사이즈에다가 억지로 차를 키워 놓으니까, 그러니까 키워서 3열까지 만들어 놓다 보니까 2열이 좀 좁답니다. 2열이. 예. 그래가지고 저는 좀 패밀리카면은 2열이 좀 넉넉해야 되거든요. 예. 근데 2열이 좀 좁다더라고. 그래서 좀 아쉽더라. 실제로도 그 중고차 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올란도를 찾아봤는데 뒷좌석 legroom이 상당히 좁은 것 같더라고요. 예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자녀가 한 초딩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중딩 이상 올라가면 조금 버거울 것 같네요. 예. 근데 신혼부부라든지 뭐 혼자 타시는 분들, 뭐 애기가 아직 유치원생이다 그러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벚꽃 피기 시작하네 이제. 여기 진례 IC 여기가 벚꽃이 양옆으로 엄청 많이 피거든요. 근데 지금 좀 피기 시작했네요. 예. 그래가지고 오늘 올란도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. 예. 그렇게 딥하게 공부한 건 아니지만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지식과 그분 설명을 듣고 나니까 이해가 되는 뭐 그런 공부였습니다, 오늘은. 예.
뒷좌석만 조금 넓으면 좋긴 좋은데, 올란도가 일단은 2열, 3열 풀 플랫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차박 캠핑 이런 거 하기도 좀 좋고 편한데, 예, 좀 아쉽습니다. 일찍이 단종이 돼가지고, 예, 16년도, 17년도, 18년도에 단종됐나 그게? 예. 좀 많이 아쉽죠. 예. 진짜 스파크와 더불어서 줄줄이 단종이 돼가지고 쉐보레 차 너무 아쉽습니다. 스파크 단종되고, 그 아베오 단종되고, 크루즈 단종되고, 올란도 단종되고, 말리부 단종되고, 지금 남아있는 거는 뭐 SUV나 CUV 이거밖에 없는데 승용차가 싹 단종돼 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. 예. 그 중에서 이제 뭐 스파크가 단종된 게 제일 아쉽죠. 저는 뭐 스파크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 스파크가 옆에서 견제를 해줘야 모닝, 레이, 캐스퍼 얘네들이 더 이상 날뛰지 않을 텐데 걔네들 견제용으로 스파크가 있어줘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 모닝, 레이, 캐스퍼 풀옵션 때리면 2천만 원 대푸니까 좀 심하잖아요. 그죠? 물론 이제 자동차 상품성이나 뭐 들어간 재료 뭐 이런 거 다 합쳐고 따지고 보면 아니 뭐 좋은 게 들어갔으니까 2천만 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 인식이 경차가 무슨 2천만 원이냐 라는 느낌이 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막 계속 그 올라가는 경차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많죠. 예. 요즘은 다시 좀 미세먼지가 좀 심해가지고 하늘이 맨날 뿌옇네요. 내일이나 모레 비 온다던데 비 오고 나면 좀 나아질란가. 오늘도 많이 더웠죠. 오늘 뭐 날씨 보니까 25도까지 올라갔던데, 야, 25도까지 올라갔으면 그 여름 아닙니까? 진짜 봄, 가을이 없어진다는 말이 이런 느낌인가 봅니다. 예.
야, 이 앞에 왜 이리 안 가노? 그래도 저는 추월하지 않고 천천히 가겠습니다. 예. 애기가 좀 빨리 나와야 주말에 좀 나들이도 가고 할 텐데 큰일이네. 저 앞에 엄청 천천히 가는 화물차가 한 대 있군요. 예. 졸졸 따라가겠습니다. 그냥 지금 빨리 집에 가서 밥도 먹고 하고 싶지만, 예, 천천히 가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면서. 예. 아, CU 추월하네. 나도 추월할까? 아, 원래 졸졸 따라갈래 했는데 CU 따라가야겠습니다. 역시나 오늘도 차 시동 걸고 앉으니까 엄청 후덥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미세먼지 너무 많아가지고 창문은 못 열겠고 지금 에어컨 틀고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에어컨 틀어서 그런지 차도 힘이 좀 딸리고 기름도 많이 먹는 것 같고 그렇네. <clears throat> 확실히 옛날 차일수록 에어컨을 켜고 끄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제 거 K7도 뭐 그래 옛날 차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 한 6년 지났잖아요. 그죠? 6, 7년? 네, 6, 7년, 7년 차인데 배기량이 있어서 그런지 에어컨 트나 끄나 뭐 별 차이 없거든요. 잘 못 느끼겠더라고. 예, 낮은 배기량일수록 그런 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에어컨 틀고 항상 집에 도착하기 한 3, 4분, 한 5분 전에 에어컨 끄고 외기로 돌리고 창문 열고 이렇게 환기를 좀 시켜줘야 됩니다. 예. 안 그러면 이거 걸레 썩은 내 납니다. 걸레 썩은 내. 과연 근데 이 차가 11년도에 출고가 돼가지고 거의 한 14년 동안 전주인이 관리를 잘 했을까? <laughs> 저는 제가 코가 안 좋아가지고 냄새를 잘 못 맡거든요. 그게 다행일 때가 있습니다. 이런 점이죠. 예. 전차주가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아직 냄새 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저희 와이프는 코가 예민한데 와이프도 아직 그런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.
그리고 오늘 이제 티볼리 리뷰하는 영상도 봤거든요. 제가 항상 티볼리는 정말 중고로 사기에는 정말 좋은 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소형 SUV인데, 예, 소형 SUV인데 차도 좀 이래 디자인이 아주 예쁘게 빠졌고, 예, 저게 이제 몇 년도, 14년도에 데뷔했나? 13년도에 데뷔했나? 하여튼 그때 데뷔해가지고 풀 체인지 한 번 없이 페이스리프트만 두 번 돼가지고 지금 10년째 울고 먹고 있거든요. 근데도 차는 디자인이 그렇게 확 많이 바뀐 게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구형차 같지도 않고 일단 디자인으로 봤을 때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엔진도 진짜 탈 안 나는 엔진. 예전에는 이제 1.6 NA의 IC 미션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1.5 터보의 IC으로 바뀌었죠. 그래서 저는 솔직히 1.6 NA 시절에 티볼리를 좀 좋아합니다. 왜냐면 고장 날 게 없거든요. 저는 항상 중고차를 볼 때 고장이 잘 안 나는 거, 예. 뜯었을 때 수리비가 저렴한 거, 예. 그래서 항상 그렇게 고르거든요. 이 중고차라는 게 새 차일 수 없거든요. 중고는 중고니까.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사가지고 고장나고 막 이러면 짱나잖아요. 그죠? 고장나도 좀 수리비 싼 걸로 생각하고, 그게 제가 차를 고르는 기준인데, 중고차를 고르는 기준이죠. 새 차는 그냥 뭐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기지 뭐. 비싸게 좋은 거고 새 차는, 그죠? 예, 중고차는 그렇게 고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이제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1.6 NA 시절에 나왔던 게 좀 좋고요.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근데 이제 1.6 NA 시절이랑 1.5 터보로 바뀌면서 이제 안에 실내가 조금 바뀌거든요. 그거는 확실히 신형이 좋긴 좋더라. 제가 오늘 본 거는 페이스리프트 두 번째 된 그 1.5 터보에 요 안에 공조기랑 이 바뀐 거를 봤거든요. 네, 예쁘긴 예쁘더라. 21년식이었나? 네, 21년식에 1.5 터보 i10 6단. 네. 근데 이제 저는 티볼리보다는 티볼리 에어를 좀 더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트렁크가 넓잖아. <laughs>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면 티볼리 에어로 가는 게 맞죠. 네. 아, 근데 요즘 티볼리에 대한 소문이 너무 안 좋은 게 너무 많습니다. 일단 티볼리가 계속 나올지 안 나올지도 의문이고, 티볼리 에어가 단종된다는 얘기도 있고, 더 이상 안 만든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코란도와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인가. 그러면 코란도를 좀 더 잘 만들면 되잖아. 그죠?
코란도, 뷰티풀 코란도, 나름 내가 봤을 때는 뷰티풀 코란도 상품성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 옵션이 현대기아차에 비해서 좀 딸리나 봐요. 예. 차 디자인은 예쁘던데 뷰티풀 코란도. <clears throat> 역시 디젤 powertrain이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지금 디젤 powertrain 나오는 것도 그 KG 모빌리티에서도 디젤 powertrain이 지금 렉스턴밖에 없잖아요. 렉스턴이랑 렉스턴 스포츠 2.2 디젤. 예. 그 예전에 티볼리에도 1.6 디젤 들어갔었고 코란도에도 1.6 디젤 들어갔었는데 걔네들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. 디젤 powertrain이 너무 없어지니까 좀 아쉽습니다. 진짜 지방에서는 고속도로 많이 타고 막 이러면은 진짜 디젤만 한 게 없는데,
6360원이 지불되었습니다. 44,960원입니다.
날씨가 아주 이상하게 되는군요, 지금. 서울이나 경기도야 뭐 맨날 가다 쓰다 가다 쓰다 하니까 DPF 관리도 안 되고 디젤에 대한 장점도 많이 부각도 안 되고 그렇지만 그 제외한 나머지 지방에서는 디젤이 아주 괜찮은 건데 아직까지는 너무 아쉽네요. 자, 저는 다 갑니다, 여러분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즐거운 밤 되시고요. 안녕.